김어준입니다. 김어준 미투 운동 언급 일파만파 그런 기사 아주 많습니다. 매번 포탈 메인에도 뜹니다. 저에 대한 비판 불만 전혀 없습니다. 제 본인은 이미 말했기에 덧붙일 말도 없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대통령의 동기동창, 대통령의 조력자들, 대통령의 절친, 대표적 좌파 인사들, 블랙리스트 인사들 이렇게 적나라하게 너무나도 명백하게 미투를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보수에 대한 지적과 비판 기사는 왜 안 쓰나요? 조선일보 왜 그런 기사 안 씁니까? 당신들 눈에도 뻔히 보이잖아요, 이거. 종편에 나가서 열심히 미투를 정치와 연결한다며 저를 비판하는 패널 여러분, 저에 대한 비판은 불만이 없으니까 앞으로도 계속 해주세요. 그런데 당신들 눈에도 자유한국당이, 바른미래당이 그러고 있는 거 뻔히 보이잖아요? 왜 못 본 척합니까? 자유한국당 그러면 안 된다. 바른미래당 그러면 안 된다. 보수 그러면 안 된다. 그걸 모른 척 하는 한 미투를 지지한, 지지한다는 당신들은 가짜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시사인의 네, 갑자기 급하게 김은지입니다가 튀어나옵니까?
김은지입니다. 아, 네. 온 에어가 들어온지 모르고요.
네.
먼저 하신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laughs> 잠깐 불을 좀 봤습니다.
자, 어, 저에 대한 비판은 저는 어, 전혀 불만이 없습니다. 네, 항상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종편 나와가지고 미투에 진보 보수 없다면서 어, 저를 비판하는 패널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런 기사 쓰는 기자들 있습니다. 어, 그건 불만 없어요. 어, 그러면 그 논리대로 자유한국당, 바른미래당 어, 말해야 합니다. 기사 쓰고. 예. 어, 그거 하나 못 하나 저는 계속 지켜보겠다. 예. 아주 제가 원하던 겁니다. <laughs> 자, 여기까지 하고요. 첫 번째 뉴스는 뭡니까?
네, 어제 박근혜 전 대통령 일 심 재판의 마무리가 있었는데요. 결심이 있었습니다. 유무죄를 결정하는 선고 전의 마지막 절차인데 이 자리에서 검찰은 자신들이 생각하는 형량을 재판부에 요청하는 구형이라는 절차를 거칩니다. 어제 검찰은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징역 삼십 년에 벌금 천백팔십오억 원을 구형했습니다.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대통령, 대통령 권한을 사유화해서 국정을 농단하고 헌법 가치를 훼손했다라는 이유에서입니다.
어, 다시 한번 이재용 면죄부 재판이다. 삼 탄이다. 네, 그 얘기 다시 한번 저는 언급해 어, 두겠습니다. 어, 이 대목을 짚는 기사가 없는데 쭉 보시면, 네, 형, 몇 개입니까? 열, 공소사실 열여덟, 열, 예, 열여덟 개 중에 빠진 게 딱 이재용 관련 부분입니다.
예, 열여덟 가지입니다.
이재용 관련 부분. 네. 예. 정유라 승마지원 무죄. 예. 그리고 미르 케이재단 무죄.
네, 어제 검찰이 그랬다는 거 아니고 이제까지 그랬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예.
예.
그, 이제 이게 이렇게 나올 것이다. 예. 면죄부 재판으로 나올 것이다. 어, 그 대목을, 예. 이건 구형이니까요. 아직 재판부가 선고한 건 아닙니다.
네, 사월 육일입니다.
예.
선고는요.
선고한 건 아닌데 딱 요 부분만 관련해서 무죄가 될 것이라고 저는 예상하는 바입니다. 네, 요 자세한 내용은, 어, 잠시 후에 저희 해설위원 있지 않습니까? 예. <laughs> 무슨 재판만 있다고 하면. 어, 이 재판에서 주목할 대목은 그거예요. 다른 거는 뭐 다 예상 가능합니다. 예. 다 예상 가능하니까 한 두 개, 세 개 딱 걸려있는 부분. 이재용 삼성 부회장과 관련해서 과연, 어, 또다시 무죄가 나오느냐? 저는 무죄가 나올 거라고 봅니다. 이재용, 음, 관련 부분을 주목하죠. 나머지는 뭐 주목할 부분도 없습니다. 사실은. 다 거의 최순실 씨하고 똑같기 때문에. 예. 거기 추가된 게 블랙리스트 정도인가요?
네, 그렇죠. 혐의가 열여덟 가지인데요.
네.
거기에 블랙리스트 정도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는 다 똑같거든요. 예.
네, 재판부도 최순실 씨 재판부와 같은 재판부라서요.
예. 그래서 이재용 삼성 부회장 삼 차 면죄부 판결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이렇게 그렇게 전 예상됩니다만.
예.
자, 두 번째 뉴스는 뭡니까?
네, 어제 이명박 정부 시절 청와대 제이 롯데월드 건설 시나리오를 전해드렸는데요. 오늘도 관련 청와대 캐비닛 문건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에스비에스가 어제 저녁 보도한 내용인데 이명박 정부 청와대가 만든 제이 롯데월드 건설 추진 관련 여론관리 방안이라는 문건에 보면요. 청와대와 롯데 간의 비밀회동을 한 구체적인 내용이 나옵니다. 정부가 마치 롯데에 컨설팅을 해주는 듯한 대목들이 아주 많은데요. 신속한 의사결정을 하면 소요 재원을 엔화로 충동하게 돼서 혜택을 볼 거다라는 조언까지 합니다.
아, 이거 아주 좋은, 아주 훌륭한, 어, 문건이에요. 어, 좋다는 거는 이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를 추정하기 아주 좋은. 어, 이제 그, 우리가 흔히 기업하고, 그, 그 권력하고의 결탁 구도를 보면, 어, 기업이 뭔가 현안이 있어 청탁을 하고 뭐 이렇게 생각하기 십상인데 이 문서를 보면 거꾸로 기업을 상대로 영업을 했다, 정권이. 어, 그게 드러나는 정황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강조하는 게 뭐냐면 정부에서 만든 문건이에요. 청와대에서 만든 문건인데 이명박 청와대에서 아, 롯데가 한 삼천사백억을 원래 부담해야 되는데 그게 천백억으로 줄었다. 이걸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기회다. 마지막 기회라뇨. 마지막 기회다.
편의를 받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라는 식의 뉘앙스인 거죠.
그러니까요. 야, 이거 이래 놓치면 손해야 이거거든요.
다른 정권이 오면 안 된다 이렇게 봐야 되는 부분인데
예. 네, 이거 완전 사기꾼들이 물건 팔 때 쓰는 수법 아닙니까? 그러니까 청와대가 규제를 풀어줄 수 있다는 국가 권력. 예. 그걸 이용해가지고, 야, 야, 이거 싸게 하는 거야, 싸게. 응? 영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 할 수도 있으니까, 이거 마지막 기회라니까. 국가를 수익 모델로 삼는다고 하는 완벽한 실증 사례가 문건으로 이렇게 떡하니 나온 겁니다. 예, 삼, 야, 삼천억이 천억이야. 응? 마지막 기회야. 우리 다음은 안 돼. 그리고 나서 여기서 없는 내용은 이거죠. 예. 삼천억을 천억으로 이천억 이상 줄였잖아요. 이, 요 내용, 내용만으로도 이천삼백억 정도 줄었고. 돈에 관한 내용이 또 나와요. 지금 엔화가 구백 원대에서 천오백 원대가 됐다.
예, 당시 굉장히 폭등했던 때인데요.
네. 그러니까 이제 지주회사가 일본에서 있는데, 아, 일본에서 엔화로 들어오면 이게 지금 벌써, 어, 육백 원. 예. 엄청나게 한 사십 퍼센트 이상 싸게 할 수 있지 않니? 이런 것도 있어요. 엔화로 하는 거 좋다고.
예, 마치 롯데 내부의 컨설팅 문건 같이 보이는데요. 이것은 모두 청와대, 이명박 정부 청와대 문건입니다.
음. 그 하이라이트가 신격호 회장의 말을 인용하라. 예. 니네 아버지가 하라고 했어, 이거.
어떤 식으로 언론 플레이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까지 제안을 하는 건데요.
예.
죽기 전 고국에 명물 하나 짓겠다라고 했던 신격호 회장의 말을 인용하라고 지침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롯데가 청와대를 설득하는 게 아니고, 예.
예, 내부 문건이 절대 아닙니다. 청와대 문건입니다.
청와대가 롯데한테 하라고 유인하는 문건이에요. 이건 영업을 하는 겁니다. 영업을. 기업을 상대로. 자, 우리가 풀어줄 텐데. 예. 그러면서 여기서 남는 질문은 그러면 이제 돈을 이렇게 아끼게 해줬어요. 이천억 이상 여기, 어, 거론되는 것만 하더라도. 그 이익은 어떻게 먹었겠냐 이겁니다. 예. 어떻게 나눠 먹었겠냐. 요게 이제 그 다음 단계에서 나와야 될 얘기죠. 예. 그리고 이렇게 막 영업을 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영업을 청와대에서 이렇게 하고 나서,
예, 준 게 있으면 받은 게 뭐냐라는 질문일 텐데요.
예, 이거가 나와야 될 그 다음 단계의 뉴스겠죠. 예. 롯데가 이렇게 해서 설득당했다고 쳐요. <laughs> 그래서 했어요. 예. 그럼 아꼈잖니. 예. 그건 청와대 단위에서 받은 게 아니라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 단위에서 받았다면 받았겠죠. 예.
그리고 또 다, 또 나온 문건이 이제 이렇게 됐을 때 여론을 어떻게 관리할 건지 청와대 총리실, 뭐 국토부, 어, 국방부, 예,
국방부, 예, 정무민정수석실 다양하게 나옵니다.
행안부 각각 어떻게, 어, 여론을 담당할 건지도 다 역할 분담을 해둔 거 아닙니까, 이 문건에서.
예, 문건에 보면요. 유관기관의 철저한 공조, 불만 요인 차단, 선제적 대응을 강조하면서요. 단계별 기본 지침을 내리고 있습니다.
자, 어, 아주, 어, 시작에 해당되는 뉴스라고 봅니다. 이건 사실은. 그, 이명박 정부와 각 재계 기업이 이거는 최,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하고는 또 달라요. 최순실 씨가 기업들한테 가가지고 이제 앵벌이를 한 셈이라면, 예. 이거는 청와대가 영업을 해가지고, 예.
네, 그것도 안보와 국방을 대가로 해서 그런 식으로 영업을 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요.
어, 요거, 요거밖에 없지는 않을 것이다. 네. 자, 다음 뉴스는요.
네, 또 계속해서 이명박 전 대통령 관련 소식인데요. 어제 이명박 전 대통령의 맏사위 이상주 삼성전자 전무가 검찰 수사 받았다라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인사청탁 명목으로 이명박 전 대통령 쪽에 돈을 전달했다라는 혐의인데요. 오늘 좀 더 구체적인 소식이 몇몇 언론에 나왔습니다. 인사청탁을 한 사람은 이팔성 전 우리금융지주 회장이라고 하는데요. 이명박 정부 시절에 금융권 사 대 천왕으로 불린 사람입니다. 같이 이름이 나온 사람들이요. 김승유, 어윤대, 강만수 이런 사람인데 이러한 사람이 이십이억 원을 준 정황을 검찰이 메모와 비망록을 확보했다라고 합니다.
거기에 써 있다는 거 아닙니까? 이상득 팔억 원, 이상죽 십사억 오천만 원, 그리고, 어, 몇 회에 걸쳐서 십사억 오천을 줬는지 써 있다는 거예요, 메모가.
네, 또 이팔성 전 회장은 지난 동계올림픽 기간 동안에 세 차례나 검찰 소환됐는데요. 관련된 진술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소환해서 준비한 다음에 이제 사위를 부른 거죠. 예. 이게 아마 인사 청탁이거나 뭐 성격은 뭐 초기부터 줬다고 하니까 당선 축하금이나 여러 가지.
네. 또 대선 자금 때도 줬다라고 하는데요. 팔억 원가량은 대선 직전 이천칠 년 시월 달에 줬다라고 합니다.
예. 뉴스 다스 삼성의 다스 대납 이야기 나오자마자 이상주 주목 대상이다 라고 제가 제일 먼저 얘기했습니다. 예, 미리. 이게 다가 아닐 것이다. 지금 이거는 이제 그 지금 드러난 잡힌 한 사례의 창구 역할을 사위가 했을 혐의에 대해서 수사하는 것이고, 어, 이게 의미하는 것은 이상주 씨가 엠비로 가는 여러 가지 청탁이나 혹은 뭐 자금 관련한 창구였을 수 있다. 그런데 삼성전자에 근무하고 있었거든요. 해외 부분 총괄.
해외도 많이 다니셨고, 예. 삼성과의 창구 역할, 예. 매우 조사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이와 관련해서 오늘 아침 중앙일보에는 관련된 해명이 나와 있는데요. 이명박 전 대통령 관계자에 따르면 배달 사고가 아닌지 의심해봐야 된다라는 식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배달 사고 돈을 준 건 맞는데 그럼 이상주 씨가 드셨다는 겁니까?
뭐 이상주 씨에 대해서도 명예훼손적 발언이다라는 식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예, 어떤 곳에서 배달 사고가 생겼는지는 본인들도 아직 모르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건 뭐 배달 사고였으면 좋겠겠죠. 예. 자, 이 뉴스는 앞으로 계속 나올 테니까 다음 뉴스는요?
네, 포스코가 이명박 정부 시절 해외 투자로 천팔백억 원가량을 날렸다고 엠비씨가 보도했습니다. 이해가 가지 않는 투자라서 투자 실패로 보기에는 수상한 점이 많다라는 건데요. 비자금이나 정치권 로비 자금도 연관된 게 아니냐라는 의혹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건 말이죠. 어, 이건 제가 주시합니다. 네. 주시한데, 어떻게 주시하냐. 아, 이 패턴이 있어요. 어제 엠비씨 그리고 뉴스에도 나오고 피디수첩에도 연속으로 다룬 내용인데, 이게 이제 그냥 뉴스를 듣다 보면 좀 헷갈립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뭐 회사 이름도 여러 번 나오고, 그 다음에, 어, 돈도 뭐 자꾸 자꾸 등장하고 숫자가 등장하면 헷갈리기 시작하잖아요. 근데 뉴스 굉장히 중요한 뉴스입니다. 어, 해설을 좀 해드리면, 이거는 엠비 자원외교 때 굉장히 여러 번 등장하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해외에서 거의 망할 지경이거나 적자가 심하거나 헐값에 불과한 회사를 비싸게 삽니다. 비싸게 사요. 지금 이 엠비씨 보도와 또는 피디수첩의 내용을 요약해서 정리하자면 회사 이름을 빼고, 그리고 동시에 살 필요가 전혀 없는 회사를 하나 더 사요. 예. 어, 혹은 이상한 회사 하나가 끼어듭니다. 합작의 형태로나. 그러니까 일 차로 비싼 값에 뭐 몇 배, 뭐 열 배 이상,
네, 이번 에콰도르 사례는 여덟 배 정도 되는 가격에 인수했습니다.
네. 몇 배 이상 비싼 값으로 사면서 한 번 누군가 챙깁니다. 그리고 살 필요가 전혀 없는 회사를 혹은 낄 필요가 전혀 없는 회사를, 어, 사거나 끼워주면서 두 번째 이익을 챙깁니다. 예. 예를 들어서 대표적인 예가 캐나다 하베스트 여러 번 나왔죠. 여기서 딱 그 구조거든요. 하베스트 엄청나게 비싸게 주고 사면서 한 번을 챙깁니다. 누군가가. 그리고 전혀 살 필요 없는 나, 날이라고 하는 정유시설을 또 끼워서 사요. 그러면서 일조 이상의 손해를 봅니다. 손해를 보고 파죠. 팔죠. 이 포스코원도 딱 마찬가지 구조거든요. 산토스를 백억도 안 되는 걸 팔백억에 삽니다. 여기서 한 번. 그리고 에코티스라고 하는 회사를 뜬금없이 같이 사는데 이 회사에 거의 천억을 쏟고, 그리고 영원에, 예.
페이퍼 컴퍼니에 팔게 됩니다.
영원에 팔아요. 예. 천억 어디 갔냐 이겁니다. 두 번째죠. 예.
누가 먹은 겁니다. 자원 외교는 기본적으로 이 유사한 패턴의 변주, 그걸 해외에서 누군가 먹는 건데, 이게 이제 포스코를 가지고도 했다. 예. 포스코는 이명박 정부 시절에 이, 어, 뭐랄까요. 금고와 같은 역할을 했다. 예. 여기서 엄청나게 많은 게 나올 것이다. 그 첫 번째 그 사건에 해당되는 것이다. 예.
네, 어제 엠비씨 보도에 따르면 천팔백억 원 가까운 돈 날렸는데요. 문책은커녕 투자를 결정한 임직원들은 대부분 승진했다라고 합니다.
그것도 특징입니다. 자원외교 관련해서 이렇게 얼토당토하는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그래서 뭐 조단위로 날아가잖아요. 승진합니다. 승진해요. 예.
일반 기업에서는 상상하기 쉽지 않은 일들인데요.
어, 그러면 이제 그렇게 일 차, 이 차, 최소한 두 번, 두 단계를 걸쳐서 자원외교든 이 포스코 투자든 날린 돈들, 우리 입장에서 날린 돈이죠. 포스코 입장에서 날린 돈이고, 어, 자원외교 관점에서 보자면 우리 세금을 날린 것인데, 날린 돈 누가 먹었을 거 아닙니까? 해외에서. 예. 누가 먹었냐. 예. 누가 먹었냐에 이명박 전, 전 대통령이 관련이 있느냐 없느냐. 이게 수사 대상입니다. 예. 어, 저쪽에서는 이 롯데가, 어, 이쪽에서는 포스코가, 엠비씨는 포스코를 <laughs> 잡은 것 같고, 에스비에스는 롯데를 잡은 것 같네요. 예. 이거 첫 출발입니다. 아주 덩어리가 커요. 그 구도를 이해하고 보시면, 아, 이게 계속 반복되는구나 합니다. 예. 자, 다음 수는요.
네, 어제 북한 고위급 대표단이 이박 삼일 일정을 마치고요. 돌아갔습니다. 청와대 고위 관계자는 대화를 상시적으로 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다라고 평가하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북미 대화를 위한 여러 조건들, 어떤 단계를 거쳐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 대화가 오고 갔다라고 밝혔습니다. 또 우리가 중매를 서는 입장이었다면서요. 북미가 대화 테이블에 앉도록 하는 역할이 우리 역할이다라고 알렸, 알렸습니다.
어, 뭐, 두세 번 저희가 언급했지만, 미국의 대북 라인, 북한의 대미 라인. 그러니까, 이방카는 이제, 어, 카메라용이었고, 예. 이 양반들은 카메라에 안 잡혔거든요. 그리고 게다가 이 양반들은 공식 일정에 전혀 안 잡혔어요. 예.
네, 공개하지 않고 진행됐습니다.
어딘가에서, 어, 대북, 미국의 대북 라인과 북한의 대미 라인이 어딘가에서 만났다고 강력하게 추정하는 것이, 예. 인정을 안 하겠죠, 양쪽 모두. 어, 그런데 이제 중매를 섰다, 이런 표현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중매라고 표현했는데, 예, 이게 이제, 어, 한 육 개월 전의 표현으로 따지자면 운전대에 앉았다, 이런 거죠. 예. 어, 굉장히 중요한 전환을 이뤘어요. 그 전에 이제 계속 공격받던 게 패싱이라고 공격했거든요. 그리고 계속 나오던 뉴스가 중국을 통한 미국의 압박, 미국의 압박 수단은 중국밖에 없다라는 게 당시의 인식이었고, 그러면서 이제 코리아 패싱이라고, 예, 공격하고 했는데 중국 얘기가 쑥 들어왔어요. 예, 중국 얘기가 쑥 들어가고, 어, 남한이 이 남한, 북한, 미국 관계에 있어서 이 운전대에 앉아서 중매를 서는 이 전환은 일단 대성공이다. 네.
네, 이제 그래서 그에 대해서 이번 문재인 정부의 행보에 대해서 북중미 구도에서 남북미 북핵 문제 주요 플레이어가 교체되는 계기가 됐다고요. 오늘 아침 한국일보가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건 사실 김대중 전 대통령 때 마련했던 환경과 굉장히 흡사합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이 사실은, 어, 미국하고 북한을 중간에서 그렇게 판을 짜서 만들어낸 분이었거든요. 처음으로, 최초로. 물론 김대중 전 대통령이 도달했던 지점까지는 아직 갈 길이 엄청나게 멀고, 김대중 전 대통령 때는 파트너가 클린턴이었고 지금은 트럼프라고 하는, 예, 희대의 인물이기 때문에, 어, 쉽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구도 전환에 성공했다는 건 굉장히 큰 겁니다. 예, 구도 전환에 성공했고, 덤으로 얻은 효과는 이제 코리아 패싱 얘기는 안 나오고 재팬 패싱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예. <laughs> 코리아 패싱 대신에 어, 일본을 거치지 않게 됐어요. 이 논의들이. 예, 일본이 계속 빠져서 일본의 대북 정책 변화도, 예, 일본은 굉장히 강력한 미국하고 똑같은 수위로 계속 맞추고 있었거든요. 근데 일본의 대북 그 외교 이 정도면 대화할 수 있다라고 내거는 수위가 낮아졌어요. 예. 왜냐하면 재팬 패싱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쌤통입니다. 쌤통이고요. 자, 시간이 벌써 다 됐네요.
열렸는데요. 거기서 겐세이라는 발언이 나와서요. 방송에 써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예, 굉장히 논란이 됐습니다.
아니, 국회의원도 썼는데요, 뭐, 예.
예.
자, 그, 그건 저희 제작진이 준비했나요? 아, 준비했답니다. 네. 잠시 들어보시겠습니다.
내가 부동산 업자입니까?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그게 어디서 해먹던 법입니까 도대체?
차분하게 차분하게 질의하세요. 차분하게 하시고.
기관에서 지금
견제. 예, 견제. 예, 일본어죠. 이거, 어, 이분은 등장할 때마다, 네, 화제가 되기 때문에, 예, 자주 경운이를 열었으면 좋겠어요.
예.
예.
네, 이은재 의원이 김상곤 부총리, 그러니까 교육부 장관을 겸임하고 있는 김상곤 부총리에게 부동산 관련된 질문들을 했거든요. 이제 거기에 대해서 대답을 하고 있다가 갑자기 백을 하면서, 예.
예. 예. 중간에 이제 왜 내가 대답하는데 끼어드냐면서, 예. 갑자기 이게, 이런 용어는 무의식 중에 튀어나오는 거란 말이죠. 당구 동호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분이. 예. <laughs> 재밌는 뉴스였습니다. <laughs> 자,